안녕하세요. 송도의 로즈핀치 찐찐찐 양진입니다. 오늘은 양도소득세를 절세하는 꿀팁인데요. 자, 집을 샀다가 되팔 때 차익이 생긴다면 양도소득세를 내야 하죠. 물론 기본 공제 등 일정 비용을 차감하고 차익이 없으면 양도소득세를 내지 않지만 대부분의 경우 세금을 내야 하죠. 그렇지만 꼼꼼히 체크하면 양도소득세를 절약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. 양도 가격에서 공제되는 필요 경비를 챙깁니다. 양도 가격에서 비용으로 처리되어 공제받을 수 있는 필요 경비를 챙기면 그만큼 양도소득세를 아낄 수 있습니다. 필요 경비에 속하는 것으로는 취등록세, 부동산 중개수수료, 샤시 설치 비용, 발코니 개조 비용, 난방시설 교체 비용, 그리고 건물을 신축한 경우에는 신축할 때 들어간 모든 비용이 취득가액이 되며 자산을 취득하면서 상대방과 분쟁이 생겼다면 이로 인해 발생한 모든 소송 비용, 명도 비용, 인지대 등도 포함된다고 합니다. 관련된 비용을 지출했을 때는 영수증을 꼭 챙겨두시고요. 여기 필요경비에서 제외되는 것이 있는데 도배공사, 싱크대 교체, 욕조 교체 등 수리비 성격의 지출은 필요경비에 해당되지 않으니 잘 알고 계셔야 할 것 같습니다. 양도세 비과세 항목을 항상 숙지합니다. 일 주택을 소유하다가 매도할 때에는 반드시 양도세 비과세를 받을 수 있는지 알아보아야 합니다. 양도세 비과세 요건은 이 년 이상 보유를 하셔야 하고요. 양도가액 구억 원 초과할 때 초과분은 과세됩니다. 이천십칠 년 팔월 삼 일 이후 조정 대상 지역 내에서 취득한 집이라면 실거주 이 년을 반드시 하셔야 하고요. 이천십팔 년 구월 십삼 일 이후 조정 대상 지역에서 일시적 일 가구 이 주택이 되었다면 삼 년이 아닌 이 년 안에 기존 주택을 매도해야 합니다. 하지만 구일삼 대책 발표 전에 계약하고 계약금을 지불했다는 확인이 된다면 종전같이 삼 년이라고 합니다. 그 외에 일 년 이상 거주한 주택은 취약이나 질병, 전근 등의 이유로 매도하는 경우에, 그리고 이민이나 취학, 근무상의 형편으로 세대 전원이 출국하는 경우, 주택이 수용되는 경우에는 비과세 요건을 충족하지 않더라도 비과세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.
가능하면 예정 신고 납부를 하시고요. 신고 전에 감면 내용은 챙겨둡니다. 이것은 양도일이 속하는 달의 말일부터 이 개월 내에 예정 신고와 함께 양도세 금액을 자진 납부할 때에는 납부할 세액의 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금액을 공제받을 수 있기 때문에 잊지 말고 잘 챙긴다고 한다면 양도소득세를 그만큼 절약할 수 있습니다. 정리해 드릴게요. 필요 경비를 챙깁니다. 필요 경비에 해당하는 항목과 해당하지 않는 항목을 알려드렸습니다. 두 번째, 비과세 항목을 숙지합니다. 양도소득세에서 핵심은 조정 대상 지역인지 아닌지입니다. 반드시 확인을 하시고요. 세금 문제는 너무 중요한 문제이기 때문에 매도 전에 전문가와 항상 상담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세 번째, 예정 신고하시고 자진 납부하시기를 부탁드립니다. 자, 지금까지 알려드린 내용으로 양도세 절세 방법 잘 챙기시고요. 송도의 로즈핀치 찐찐찐 양진이었습니다. 좋아요, 구, 구독 부탁드리고요. 저는 뜨거운 팔월에 송도에서 만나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